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11월 10일 목요일입니다. 비트코인 15,700달러 마이너스 14%, 이더리움 1,100달러 마이너스 17%, 리플 마이너스 19%, 에이다 도지 마이너스 15%. 전체 코인들 FTX 사태로 인해서 이틀 연속 폭락 중이고요. 중경투 하루 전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던 바이낸스 FTX 거래소 결국 인수 안 한다고 트위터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FTX 거래소 일시에 서버 다운되고 개인기관 채굴자 할 것 없이 코인 시장가로 매도량 엄청나게 늘리고 있고요. 거기에 미국 중간선거도 공화당이 상원에서 압승을 못하면서 나스닥도 하락하고 11월 10일 미국 인플레이션율도 발표 앞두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FTX 신뢰도 문제에 미국 거시경제 악화까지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고요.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중경투하고 함께 확실한 매수 타이밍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마이너스 10% 이상 대폭락은 났지만 지금까지 생존해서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중수 이상이 많기 때문에 침착하게 시장 보시면서 가장 좋은 투자 타이밍이 눈앞에 있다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바이낸스 FTX 거래소 인수 안 하는 것은 크립토닷컴 거래소나 바이낸스 US 미국에서 이미 바이낸스 사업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뱅크런 사태 나오는 FTX 같은 문제 있는 기업 인수할 필요가 없는 거고요. 바이낸스는 FTX 거래소 인수를 안 해도 자체적으로 미국 내에서 사업을 진행할 수가 있죠. 바이낸스 FTX 거래소 인수 안 한다고 뉴스 나오고 FTT 거래소 코인은 하루 전 75% 폭락에 이어서 60% 더 하락을 했습니다. 루나 사태보다 이번 충격이 더 큰 것은 FTX 글로벌 3대 거래소고 루나 코인 같이 일반적인 메인 코인이 아니라 거래소 토큰이라는데 더 큰 충격이 있는 거고요. 우선 중경투 초VIP 공지하고 일반 공지로 1번 대폭락 또 온다 리스크 관리하셔라고 비트코인 18,000달러에서 공지를 드렸고요. 거기에 2번 바이낸스 FTX 거래소 인수 취소 철회 가능성이 높다고 손절 라인 확실히 두고 투자를 하셔야 된다 미리미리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는 초VIP 공지를 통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드렸는데 최근 같은 장에서도 비트코인, 알트코인 투자하기 너무 힘들다, 고점에 물려있다 하신 분들은 반드시 중경투 오른쪽 하단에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중경투하고 쭉 함께 하시고요. 여기 공지 드린 것은 유튜브 안에 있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전체 공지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초VIP 공지로는 비트코인 17,000달러, 18,000달러 사이에서 4시간봉, 일봉이 절대로 마감하면 안 된다. 채굴자들이 가격 방어 안 하고 비트코인 저점에서 더 이상 안 사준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폭락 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야기를 드렸고요. 초VIP 자세한 공지 받고 리스크 미리 관리 잘해두신 가족들 많죠. 이런 장일수록 수익을 보는 것보다 시드머니 손실을 최소화해서 다음 저점에서 확실히 보유 코인을 늘려야 되고요. 이번 코인 폭락 FTX 거래소 부실로 시작은 되었지만 근본 원인은 미국 금리 인상에 있습니다. 한국 레고랜드 흥국생명 이슈 나오는 것도 미국이 기준금리 4%까지 급격히 인상하고 글로벌에서 약한 고리가 부러지는 거고요. 그래서 중경투가 메인에 계속해서 돌발 변수 조심하고 미국 금리 인상기 11월 소액 투자해야 된다 이야기를 드린 거죠. 미국이 11월 3일 마지막으로 자이언트 스텝 했고 다음에 50bp 금리 인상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내년 2월 1일 25bp, 3월에도 25bp 마지막까지 금리 인상한다고 하는데 분명한 것은 미국이 금리 인상 속도 조절해서 12월부터는 금리 인상에 대한 주식코인 영향력이 당분간은 작아질 수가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당분간은 하락이 좀 더 지속은 되겠지만 결국 12월 정도 되어서는 바닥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중경투가 기다리고 기다린 12월 주요 방향성 바뀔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오는 거다 생각을 해두시고요. 2017년, 2018년에도 미국이 4번 연속 금리 인상 빠르게 하고 당시에 가장 약한 고리였던 비트코인 하락이 매우 빨랐습니다. 그러다가 여기 7번 구간 장기 횡보 이후 미국 금리 인상 빨간색 여기하고 비트코인 더 이상 못 버티면서 폭락을 했고요. 지금 우리가 있는 구간이 여기 구간이라 이야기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으로 다음 바닥이 나오면 마지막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2018년 12월 당시에도 11월에 폭락하고 12월부터 본격 반등이 나왔는데 미국이 2018년 12월 25bp 금리 인상 마지막으로 더 이상 금리가 없으니까 이후에는 비트코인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 3,000달러까지 12월에 폭락했다가 12,000달러까지 6개월 만에 대폭등을 했고요. 코인은 단기 하락도 크지만 상승도 빠르기 때문에 당장의 손실이 크다고 해서 소극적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거시경제만 봐도 미국 주택 대출금리 올라가고 실업률도 급등하면서 미국이 더 이상 금리 인상하는 것도 압박이 작지 않다는 의미가 될 수가 있고요. 페이스북 메타도 기존 직원 1만 명 해고를 예고를 하면서 주가 다시 100달러 이상 상승을 했고 플러스 5%로 대대적인 내부 개혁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빅테크 위주로 실업률이 증가를 하는 거고 미국이 금리 인상 공격적으로 하기에는 매우 리스크가 크죠. 때문에 당분간 변동성은 커지겠지만 바닥이 거의 다 왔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최근 상승 하락에 크고 작은 손실 나신 분들도 미국 금리 인상 종료하는 구간에서는 비트코인, 알트코인 상승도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12월 중경투하고 함께 저점 찾아서 매수하면 좋을 듯 합니다. 2019년 초 이런 구간 나오면 확실히 풀 매수해서 여기 상승분 다 먹고 수익을 크게 보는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미국이 여기 3번 2019년 경기 침체 이슈 나오고 금리 인하를 시작을 했고요. 당시 트럼프 전 대통령 압력으로 인해서 파월의장 어쩔 수 없이 금리 인상했지만 그만큼 시장 경기가 안 좋아서 금리 인하한 거기 때문에 코인 가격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 발생하고 연준이 유동성 확대하면서 비트코인 대상승장 나왔고요. 단기에 연준의 유동성 확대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코인 시장은 5월 루나 사태하고 6월 셀시우스, 11월 FTX 1년의 사태를 거치면서 갈수록 성숙해지고 있습니다. 코인은 당장의 하락보다 다음 대세 상승이 어디까지 더 상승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시장이죠. 그리고 비트코인 단기 흐름 보면 여기 18,000달러 주요 지지선 뚫고 내려오면서 15,000달러까지 하락이 크게 나온 상황이죠. 6월 셀시우스 사태하고 마찬가지로 쌍봉 찍고 꼬시기 후 폭락을 했고요. 6월에 폭락했을 때 바로 바닥이 나온 것이 아니라 4일에서 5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서 바닥이 났습니다.
6월 10일 미국 인플레이션이 발표되고 거기에 6월 12일 미국 금리 인상 파산까지 나스닥하고 코인 같이 하락을 했고요. 올해는 주말에도 비트코인 루나 사태로 하락을 하면서 최근같이 나스닥하고 decoupling이 되어 있었습니다. 5월하고 6월 케이스만 봐도 decoupling이 되면 폭락 이후 일주일 정도는 현금화를 해두셔야 되고 시장 관망 필요하고요. 6월에 여기 같은 반등 나오기 전에 저점에 매수해서 수익 가져가도 되지만 이런 확실한 저점 찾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바닥이 확실히 나오고 그 다음 반등 오고 나서 이렇게 자리가 잡혀갈 때 매수한다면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6월에 워낙 하락이 커서 여기 반등은 작아 보이지만 비트코인만 플러스 20% 이상 상승한 구간이죠. 때문에 어디까지 하락 올지 좀 더 지켜는 봐야 되겠지만 반등 올 때 이 같은 패턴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11월 10일 미국 중간선거 진행이 되고 있는데 시장 예상하고는 다르게 상원의원 선거에서 미국 민주당 선전을 하고 있고요. 때문에 나스닥 QQQ 보면 마이너스 2.3%로 단기에 미국 주식 반등 오기는 쉽지 않다 생각하는 듯 합니다. 무엇보다 민주당이 다시 상원의원에서 과반수를 차지하면 바이든이 하고 있는 돈 풀어서 시장 부양하는 정책 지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고 미국 인플레이션이 쉽게 떨어지지 않고 장기간 고금리 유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국 주식이나 코인 단기 가격 상승에는 부정적이다 볼 수 있는 거고요. 가장 미국 중간선거 접전 지역으로 예상되었던 펜실베니아 보면 민주당 50.5%, 공화당 47.1%로 민주당이 승리를 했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이 높게 상승하고 높은 금리 인상에도 미국인들 민심은 민주당에서 벗어나지는 않았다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민주당 글로벌 경기 침체, 시장 악재 많은 상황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돈 풀어서 중산층 위주로 경기를 부양을 했기 때문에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었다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11월 10일 밤 10시 30분 미국 인플레이션율 발표가 됩니다. 이번 미국 인플레이션율 컨센서스 8%로 전월 8.2%보다는 낮은 수치지만 여전히 8% 높을 것이라고 시장이 예상을 하고 있고요. 코인시장 FTX 사태하고 미국 민주당 상원 선거에서 선전을 하는 등 하방 압력이 매우 강한데 11월 10일 미국 CPI까지 8% 이상 높게 나온다면 시장 충격 더욱 커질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11월 10일 발표되는 미국 코어 인플레이션율은 시장의 예측치 0.7%로 6월 10일 비트코인 나스닥 대폭락 왔을 때 예측치하고 비슷한 수치고요. 그러면서 작년 12월 10일에도 0.7% 시장 예측치로 하락폭이 가장 큰 구간이었습니다. 때문에 이번 미국 인플레이션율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코인 시장 나스닥 전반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생각이 되고요. 그러면서 코인 완전한 바닥이 났냐 아니면 좀 더 하락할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을 잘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 중경투가 10월하고 11월 계속해서 이더리움 클래식 가격이 내려와야지 완전한 알트코인 찐바닥이 나온다고 얘기 들었는데 이더리움 클래식 26,000원으로 주요 지지선이 2만원까지 내려오려면 여기에서 20% 정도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야 됩니다. 때문에 최근 같은 구간에 알트코인 비중도 확실히 줄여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